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중복기도의 효과입니다. 중복기도라는 것은 내가 누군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본문 출애굽기 32장 11절에서 14절은 위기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한 모세의 기도였습니다. 이 기도의 그 의미에 대해 생각해 보려면 우리가 먼저 이 기도가 드려진 상황을 이해해야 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설교를 들었기 때문에 대충 그 상황을 알고 있겠지만 한 번 더 되짚어 보겠습니다. 이 기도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손에 의해 진멸당할 위기에 처한 그 위기 상황에서 드린 기도입니다. 지난주에 말씀을 들었듯이 이스라엘은 이 우상숭배의 죄로 인해서 큰 위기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뭐 어떤 벌을 받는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다 없어질, 진멸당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큰 능력을 통해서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시내산에 도착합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오늘날로 말하자면 피로연 같은 연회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됩니다. 출애굽기 24장 10절에서 11절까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장면은 굉장히 중요한 장면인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란 민족에 대해서 얼마나 큰 은혜를 베푸셨는가를 알 수 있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거룩하시기 때문에 죄인인 사람이 하나님을 보고 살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이사야서에도 보면 이사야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부르실 때 이사야가 하나님을 대면하게 되잖아요. 그때 바로 이사야가 하나님을 대면하자마자 했던 말이 이거 화로다. 나는 죽게 되었도다. 입술이 부정한 자로서 하나님을 뵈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 살 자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존귀한 자들은 하나님을 뵙고 그 하나님의 그 면전 앞에서 먹고 마셨습니다.
정말 큰 은혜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큰 은혜를 나중에 그것도 시간이 30년, 20년이 흐른 것도 아니고 바로 며칠 뒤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셨던 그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 세워놓고 그 앞에서 먹고 마시는 일을 똑같이 행합니다. 하나님께 심판을 받을 만하죠. 그 시내산에서 그들은 세상의 어떤 민족도 경험하지 못한 놀라운 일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십계명을 받기 위해 시내산에 올라가서 한참을 내려오지 않자, 한참 일해봤자 모세가 그곳에 40일 있었으니까 한 달 되고 좀 더 되는 시간이겠죠. 그 시간 동안 내려오지 않자 곧장 다른 신을 찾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지난주에 봐서 알고 있듯이 백성들이 모세가 사라졌다, 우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우리를 인도할 다른 신을 만들어내라, 이렇게 아론에게 요구하죠. 아론이 어떻게 하죠? 그러면 금붙이를 가져와라. 내가 그냥은 할 수 없으니까 금붙이를 가져오면 그걸로 내가 송아지 형상을 만들어서, 고대 근동에서는 이 송아지 형상이 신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아마도 그 애굽에서 우상숭배 그 풍습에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이 히브리 민족이 고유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고 했을지라도 400년 동안 애굽에서 살았으면 그들의 문화에 물들지 않았을 리가 없습니다. 이 사람들이 그렇게 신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송아지를 만들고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놀게 합니다. 그리고 이 송아지 바라보면서 정말 거룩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송아지로 치환해 버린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우리를 인도한 신이다, 이렇게 말한 것이죠. 하나님께 굉장히 모욕적인 언사고 행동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경험했던 놀라운 영광의 경험을 곧 잊어버렸습니다. 한 번이, 그리고 그것도 한 번이었다고 그러면 이해를 하는데 애굽에서 탈출할 때부터 계속이었잖아요. 그들이 그들의 힘으로 탈출했습니까? 10가지 재앙을 경험하고 광야를 조금씩 지나면서 물이 없는 곳에서 물을 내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여튼 수많은 기적들을 경험하면서 시내산에 도착해서 그런 또 놀라운 영광스러운 광경까지 경험했는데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던 것이죠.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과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립니다. 이집트에서 하셨던 10가지 재앙, 광야를 지나는 동안 베푸셨던 모든 기적과 보호도 다 잊어버렸습니다. 혹시 우리는 그렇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이 일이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불러왔습니다. 출애굽기 32장 9절에서 10절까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모세한테 하시는 말씀이에요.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야, 내가 저 목이 뻣뻣한 백성을 전부 없애버리고 다시 너 하나 데리고, 아브라함 하나 데리고 하나님이 시작하셨으니까 똑같은 일 얼마든지 하실 수 있겠죠. 너를 통해서 다시 시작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스라엘 민족은 꼼짝없이 광야에서 전부 비명행사하게 생겼습니다. 바로 그 순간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서 있는 사람이 하나 있었습니다. 누구죠? 모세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모세는 자기는 지금 심판에서 벗어났어요. 그렇죠? 벗어났어요. 자기는 심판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어떻게 보면 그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어졌던 그 약속이 이제 모세에게 주어지는 것일 수도 있잖아요. 그럼 뭐 그냥 하나님께서 그냥 그렇게 하시도록 내버려 두었어도 모세는 아무런 뭐가 없었을 것이고 오히려 더 좋았을지도 모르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말을 안 들었습니까, 모세. 그런데 모세는 이스라엘을 진멸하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이스라엘을 위해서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출애굽기 32장 오늘 말씀 11절 13절에 보니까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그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해서 하나님을 설득하며 기도합니다. 살려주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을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만약 지금 화가 나셔서 저들을 다 죽이신다면 애굽의 이집트의 바로가 하나님을 얼마나 비웃겠습니까? 광야에서 다 죽이려고 그 난리를 치며 데려갔느냐고 하나님이 그 광야 이스라엘의 아니 아이고 헷갈리네. 애굽의 바로가 얼마나 하나님을 비웃겠습니까? 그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명예에 금이 가는 일을 저는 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는 그 뜻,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켜서 이스라엘을 멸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는, 근데 모세의 기도는 이 본문으로 끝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뒤로 이스라엘의 이제 쭉 보시겠지만 죄악을 처리하는 과정이 쉽게 끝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뒤에 내려가서 또 백성들의 심판을 내리고 모세가 아주 복잡한 일들을 해요. 그 중간에 낀 사람으로서. 그런데 또 모세가 기도하는 상황, 하나님의 진노가 완전히 사그라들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던 모세가 나중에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거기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했는지가 나옵니다. 32장 31절부터 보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우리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모세가 뭐라고 말하는 것이죠? 모세는 지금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을 거꾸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스라엘을 진멸하시고 나를 통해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겠다고 하셨지만 저는 반대로 원합니다. 차라리 나를 버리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살려주십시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 제가 지옥 가도 되니 우리 가족을 구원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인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돌이킬 수 없는 죄악을 저지른 이스라엘은 이 모세의 간절한 기도 덕분에 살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간절한 중보기도는 큰 위기에 처한 공동체를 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교회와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사업장, 직장의 동료, 이웃을 살릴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기도해야 될 이유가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는 온갖 공동체들의 위기를 경험하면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정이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이 사회와 나라가 위기를 겪고 있고 교회 공동체가 위기를 겪습니다. 그 위기 속에서 우리의 공동체를 살릴 수 있는 것은 간절한 기도라고, 생명을 건, 모세는 사실 생명을 걸고 기도한 거잖아요. 생명을 건 간절한 기도라고 오늘 말씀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저한테 자꾸 기도하라고 하지 마세요. 저한테 자꾸 기도하라고 하지 마세요. 저는 특별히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모든 일들이 잘 되고 있고 충분하고 가진 것도 충분하고 만사형통합니다. 기도할 필요 없어요. 나는 그냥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삽니다. 자꾸 나보고 기도하라고 하지 마세요. 교회 공동체의 기도의 자리에 나오라고 하지 마세요. 저는 기도할 이유가 없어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자신을 부르신 뜻이 무엇인지를 한 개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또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이 뭔지도 하나도 모르는 사람들. 믿음의 조상으로 부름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죠? 아브라함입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한 도시의 죄악이 극심함을 보셨습니다. 어디일까요? 소돔과 고모라였습니다. 하나님이 두 명의 천사를 이끌고 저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러 가시는 중에 바로 다이렉트로 가시면 되는데 한 집을 들립니다. 누구의 집이었냐면 아브라함의 집이었습니다. 두 가지 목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아들을 주겠다는 약속을 한 번 더 하기 위한 것이었고 또 하나는 이것이었습니다. 창세기 18장 17절 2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집에 가셔서 내가 너에게 아들을 주겠다는 약속을 하시고 아브라함이 베풀어준 만찬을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가셨으니까 만찬을 드시고 이제 막 떠나려던 참에 하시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기 보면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그 20절에 보니까 그 말씀을 하시다가 20절에 갑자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이제 내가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이렇게. 도대체 이게 무슨 상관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천하 만민에게 복을 주리게 하시려고 부른 사실과 지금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러 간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알려주는 것이 무슨 상관관계가 있냐는 것이죠. 왜 말씀하셨을까요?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거기 누가 살고 있죠? 소돔과 고모라에 그의 조카 롯이 살고 있습니다. 그를 위해서 중보기도하라고 하나님이 알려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 뒤에 그 아브라함이 그 유명한 기도를 하죠. 하나님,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10명 있으면 심판하실 겁니까? 아니. 5명 있으면 심판하실 겁니까? 막 이렇게 줄여가면서 기도하죠. 나중에 그 기도 덕분에 그의 조카 롯이 심판 가운데서 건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심판에 대해 말씀하셨다는 것은 절망하라는 게 아니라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소돔을 멸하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그 땅에서 살고 있는 조카 롯을 심판에서 건지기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굳이 소돔의 심판에 대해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천하 만민에게 복을 주는 사람이 되는 것, 첫 번째, 뭐 하는 사람이 된다? 중보하여 기도하는 사람이 된다. 얼마나 큰 소망입니까? 내가 가진 게 없어요. 내가 몸이 연약해요. 내 삶에 소망이 없는 것 같아요. 다 실패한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천하 만민에게 복이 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뭐 하는 것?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중보하는 것입니다. 우리 흔히 그런 말 하죠. 내 코가 석자예요. 그런 사람들일수록 더 중보하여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내가 본 빈 복이 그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누구한테 돌아온다 그랬죠? 나한테 돌아온다 그랬어요. 오늘 말씀 10절도 똑같은 의미입니다. 오늘 10절 다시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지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나님을 가만히 두라는 말씀입니까? 이런 표현 좀 죄송하지만 하나님을 말리라는 표현입니까? 네. 제가 이런 표현 조금 죄송하지만 그건 좀 상황이 그런 것 같아서 많이 죄송하지만 하나님께 비유하기에는 우리 그런 거 있죠. 막 가정이나 뭐 친구들 사이에서 막 굉장히 화가 났을 때, 야, 말리지 마, 말리지 마, 말리지 마, 나 가만둬. 이게 지금 말려달라는 거예요? 말리지 말라는 거예요? 보통은 말려달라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안 말리면 그 상황 진짜 큰일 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을 가만두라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을 위한 중보자가 되라는 뜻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중보 기도할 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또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그럼 당신이 한 사람 되면 되죠. 아니요, 누군가 여러분이 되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은 모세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위한 중보자가 되라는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뜻을 안 모세는 기도했고 그의 기도가 민족을 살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사역에 대해 다음과 같은 비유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3장 6절에서 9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그때 가서 그때 가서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중보기도와 십자가 사역 덕분에 저와 여러분 그리고 지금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여전히 유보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성도라면 단순히 자기의 그 기도의 이유가 자기의 문제만이 되지는 않습니다. 단순히 자신의 문제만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또 자기는 평안하다 하여 기도할 필요가 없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위기를 말합니다. 우리도 수시로 위기를 말합니다. 코로나가 시작하자마자 교회 위기를 엄청 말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교회는 건재한 모습으로 있습니다. 하나님이 심판을 유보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여기서 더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아직 기회가 있을 때 가정이 위기입니다. 그렇죠? 부부관계가 깨질 수도 있고 자녀들이 탈선할 수도 있고 정말로 몸이 병들어 있는 가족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 가정의 경제가 위태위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위기를 바라보는 성도들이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되죠? 기도해야 됩니다. 내가 누군가 다른 성도의 집안의 어려운 일을 알게 되었다. 왜 알게 된 것이죠? 기도하라고 알게 된 것입니다. 소문내라고 알게 된 것이 아니고, 그렇죠? 뭔가 문제를 알았다는 것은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뭐 꽉 채워질 텐데 아직 초반이라 좀 그런데 우리 성도들이 구원해야 될 영혼들의 이름이 올라와 있죠. 오늘 여기 안 쓰신 분들은 꼭 나가실 때 딴 데 쓰시려고 하지 마세요. 나가다 보면 볼펜하고 다 종이 있으니까 꼭 나가시다가 꼭 써서 이렇게 헌금함에 넣든가 교역자들에게 주세요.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구원받아야 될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나라와 민족이 위기라고 말합니다. 국제 정세가 어지럽죠. 국가의 경제가 흔들리고 정치는 혼란스럽고 젊은 세대들은 고귀한 가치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헌신 뭐 이런 말들은 이제 우리 젊은 세대들과 상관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미래의 소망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은 그렇죠. 돈 벌어서 집 못 사요. 모아서 그거 모아서 고생하느니 차라리 오늘 여행하고 말겠어요. 뭐 이런 식으로. 어느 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세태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런 위기를 바라보는 교회와 성도들이 무엇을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합니다. 특별히 교육부서에 관련된 사역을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계시죠? 여러분 진짜 열심히 기도하셔야 됩니다. 교육부서의 부흥이 여러분의 기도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다른 방법이 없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말로만 위기라고 하는 사람들은 위기가 아닌 것이죠. 교회가 위기라고 말합니다. 교회 학교는 점점 줄어들고 또 교회는 점점 고령화되어 갑니다. 교회 안에도 세대 간의 갈등이 있고 과거와 같은 헌신과 수고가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큰 건물은 세워놓았는데 여전히 빈자리는 아주 많습니다. 세상의 문화와 제약들이 침투해 들어와서 성도들을 어지럽게 만들고 윤리적인 타락으로 세상의 비난을 받게 만듭니다. 사회가 혼란할수록 이단들이 판을 칩니다. 이런 교회의 위기를 보는 성도들이 무엇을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무엇보다 이 세상은 소돔과 고모라처럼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편안하게 살아가니까 아무런 위기가 아닌 것 같습니까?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않은 분들 계십니까? 그러고도 교회 나와 계실 수도 있어요. 실제로. 혹시라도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않으신 분들 계십니까? 자기가 굉장히 큰 위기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셔야 됩니다. 단순히 질병이 고쳐지고 뭐 삶의 문제가 해결되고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인생의 가장 시급한 문제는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왜 그렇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 지금 시내산 앞에서 하나님 앞에 진멸당할 위기에 놓였던 사람들과 똑같은 처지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제 주님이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실지 아무도 모릅니다.
베드로후서 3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날 것이다. 도둑같이 내가 예상하지 않은 때, 내가 알지 못한 때, 그때 주님이 오실 겁니다. 예수님 분명 말씀, 같은 자리에 있는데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남겨진다고 그랬습니다. 여기도 똑같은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은 하나님의 거룩한 진노의 심판 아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세상은 그것을 모릅니다. 그들은 노아의 때와 같이 세상이 갑자기 멸망하는 그날까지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먹고 놀고 마시고 죄를 지으며 살아갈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세상이 위기에 처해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지금 모세가 기도하는 상황 속에서 오늘 본 본문의 상황에선 이 지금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그 중에도 그 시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밑에서 우상 앞에서 절하고 먹고 마시고 음란한 짓거리들을 하고 있는 상황. 그들은 모르는 거예요. 지금 자기들에게 심판이 올 거라는 사실을. 모세가 내려오지 않았으니까 아직. 우리는 모세처럼 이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의 위기에 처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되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영혼을 구원할 수 있기를, 우리 교회가 영혼을 구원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우리 가족들을 구원할 수 있기를. 그렇죠? VIP 초청 전도 꼭 쓰세요. 나가실 때. 왜 아멘 안 하세요? 꼭 쓰세요. 지금 다들 쓰시려고. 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범했던 우상숭배의 죄악은 돌이킬 수 없는 큰 죄였습니다. 이스라엘이 진멸되고도 남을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모세 한 사람의 기도에 그 마음을 돌리셨습니다. 이 세상이 죄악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아래 있었을 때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와 사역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그 기도가 위기 속에 있는 가정과 이 나라와 교회와 영혼을 살릴 수 있습니다. 전도를 못하면 기도라도 해야 됩니다. 그렇죠? 특별히 자녀들이 교회에 잘 안 나오는 성도들 계시죠. 지금 안일하게 있을 때가 아닙니다. 둘 중에 하나를 하세요. 사역일을 들고 가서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하시든지, 아니면 그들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기도하시든지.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참으로 지금은 더 많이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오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의 자리로 나오십시오. 우리가 지금 어메이징 대박 치유 기도회를 시작했는데 100명에서 멈췄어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금요일 저녁에 다 뭐하고 계십니까? 불금을 즐기시고 계십니까? 불금을 즐기다가 하나님의 불에 맞고 심판당하는 수도 있습니다. 어메이징 대박 치유 기도회가 지금 다목적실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디로 올라와야 되겠습니까? 본당으로 올라와야 되겠죠? 네, 그럼 못해도 200명은 돼야 됩니다. 아멘. 기도하러 오십시오. 뭐 하고 계십니까? 다른 거, 그 시간에 기도 안 하면 딴 거 하시는 거잖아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